음, 스윙 분석을 해드리면요. 일단 어드레스에서 되게 많이 숙여 계시죠. 어드레스에서 되게 많이 숙여 계시는데, 저 선수들을 비교해 보게 되면은 저 되게 어드레스 숙여 있던 부분하고 비교가 되시죠. 비교가 되시고, 지금 여기서 일단 어드레스를 먼저 이렇게 숙이고 계셨던 거를 좀 일어서셔야 돼요. 그리고 이제 백스윙 갔을 때 그 선수는 이 백스윙 갔을 때 이렇게 파란색 라인이 그려져 있어요. 이 파란색 라인대로 이렇게 똑바로 가죠. 근데 회원님 같은 경우는 백스윙 갔을 때 이렇게 몸이 이렇게 일어서면서 저 몸이 돈다기보다는 클럽 헤드만 이렇게 뒤로 돌려버리는 경향이 있으신 거예요. 그죠? 그러니까 여기서 손이 겨드랑이가 떨어지죠. 떨어진 상태에서 몸이 이렇게 일어서, 이렇게 어드레스 때보다 몸이 일어서죠. 저 일어서는 상태에서 공을 내려칠 때, 공을 내려칠 때 이 어드레스에 있는 라인보다 더 앞쪽으로, 지금 요렇게 선을 두 개 그렸던 이 앞쪽으로 공이 들어와서 소위 말하면 아웃에서 인으로 비껴치는, 저 다운스윙 할 때는 헤드가 여기 있었던데 치고 나서는 헤드가 이렇게 밑으로 쳐져 버리는 기준이 들어가죠. 그러니까 공이 맞아도 이제 우측으로 많이 비껴 들어가는 현상이 나오게 되시는 거예요. 그래서 제가 레슨을 해드렸을 때 저 어드레스를 하신 상태에서 저 어드레스를 비교해 보시면은 아까보다 되게 많이 서 있는 느낌이 들죠. 서 있고 이렇게 어드레스를 그리고 저 우양호를 많이 해주신다고 생각했을 때 이 겨드랑이가 떨어지지 않게 되는 거예요. 저 아까 하실 때 보면은 이 겨드랑이가 들리는 현상이 나오죠. 실제로 어깨가 도망가는 게 아니라 채를 눕히기만 한 거죠. 이렇게 어드레스를 만들어 놓고 백스윙 top을 만들어 놓고 다운스윙 내려올 때 이 기준점이 있는 상태로 들어와 줘야 되죠. 근데 아까 회원님이 하셨던 어드레스 처음에 기준점은 보시면은 이렇게 어드레스 하신 상태에서 번쩍 들어 올려서 전혀 다른 기준으로 앞쪽으로 저 뭐 상체가 덤비면서 앞쪽으로 들어오는 현상이 나오는데, 지금은 여기서 이 라인대로 그대로 똑바로 들어가죠. 그리고 나서 채가 요 경사면대로 그대로 똑바로 가주게 되는데, 이거는 경사면대로 안쪽으로 당겨버리는 그런 상황이 나오죠. 그래서 일단 우선순위는 어드레스 할 때 좀 서 계시고요. 저 백스윙 할 때 어깨 회전을 충분히 그려 놓게 되시면은 팔로스루 할 때 손이 지금처럼 이렇게 높아져야 되는데 이렇게 낮게 가는 그런 부분도 자연스럽게 치료가 되실 거예요.